쇼핑 목록에 있는 필수품은 모두 챙겼어. 쇼핑 카트 사진 보내줄 테니까 한번 검사해줘. 캠핑할 때 쓰는 일회용 식기 받침이랑 접시가 빠졌다고? 그건 집에 다 있잖아. 비상용으로 더 사둬야 한다고? 우리의 캠핑 계획은 함께 새해를 맞이하고 신진절을 보내는 거지. 거기에 정착하는 건 아닐 텐데. 하지만 이번 휴일이 끝난 뒤에도 필요할 수 있으니까 몇 개 더 사두는 게 안전할 것 같네. 휴대하기 불편한 물건도 목록에 있는데 그건 캠핑장 가서 대여하면 돼. 우리처럼 캠핑하면서 새해를 보내려는 사람이 많을 거야. 캠핑장 측에서도 충분한 대비를 했을 테니까 걱정할 것 없어. 넌 물건 다 샀어? 먼저 계산대로 갈 테니까 이따가 보자. 여기에 네가 좋아하는 물건이 있는데 아직 안 샀다고? 목록에 있는 신선식품은 다 쇼핑카트에 넣었는데. <laughs> 신선식품 말고 비매품이라면 하나 있는 것 같네. 마트에 있는 물건이라면 뭐든 사갈 수 있다고? 비매품도 너처럼 카리스마 넘치는 사람을 만날 줄은 몰랐을 거야. 교묘한 수단으로 갖고 싶은 걸 차지하는 것. 그것도 나름 방법이라 할 수 있겠지. 비매품이 카운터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. 어떻게 집으로 데려갈지는 만나서 다시 상의하자.